사랑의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의 자녀 삼아 <laughs> 주심 감사드립니다. Благодарим за то, что ты даровал нам спасение и сделал нас в о и м и чадами. 복음 안에 있는 참된 자유와 평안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Благослови, чтобы мы насладились истинным миром и п о к о м благой в е с т 하나님께 예물 올려 드립니다. Мы п р и н о с и м н а <laughs> ш п р и н о ш е н и 세계 복음화 위하여 사용해주옵소서. Используй <laughs> для м и р н о г о проповедования и миссионерства. 예물 드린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Помни <laughs> каждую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и с с х р и с т м л ю с ь 아멘. 어, 우리 마태복음 5장1 3절에서2 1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в а н л и т Матфея, пятая глава с по Это новый завет. Первая книга нового завета. 마태복음 5장1 3절에서2 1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반글아트모스 5장 13절부터 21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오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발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하는 너희 작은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 너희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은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저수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이라는 걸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율법을 왜 주셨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율법에는요, 뭐 죄짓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 짓지 말고 살아라라고 주신 것이다. И, конечно, когда человек э, ассоциирует слово «закон», он понимает, что дан для того, чтобы человек не грешил. Многие люди так считают. 어, конечно, это так. Бог и дал закон для того, чтобы мы не грешили. Но, 우리가 그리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천국에 이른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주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 어, 죄짓지 않고 내가 율법을 잘 지키면 그게 바로 구원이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된 거예요. 어, но с р е д верующих есть люди, которые заблуждаются в отношении спасения, думают, если я не буду грешить, значит я получу спасение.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и п р е д с т т а к о й веры были фарисеи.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완전하게 지킴으로 자기들이 죄에서 해방될 수 있다라고 여깁니다. 그렇다면 저는 질문이 있어요. 과연 우리는 진실로 우리 스스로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Сможем ли мы сами с в о и

죄를 짓지 않는다 할지라도 если я не грешу 진짜 율법을 100% 지킨다 할지라도 даже если 100% соблюда весь закон 절대로 해결되어지지 않는 죄악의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один грех, который невозможно решить т а к 그게 바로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5장 12절에는요 이 원죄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시냐면 이 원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으로 죄짓지 않는 거, 행위로 죄짓지 않는 거 이전에 우리는 이미 사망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원죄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То есть даже если человек не грешит ни умом, ни поступками, но еще до этого он уже находится в первородном грехе, который находится в руках смерти. И 어, чтобы получить совершенную свободу от греха, закон не является таким способом. 오직 십자가 위에서 우리 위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주신 그리스도 예수 은혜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율법을 잘 지킴으로 우리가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될수 있다라고 한다면. Если бы человек мог, соблюдая закон, получить свободу от греха, тогда нет нужно было бы родиться Христу на эту землю. 없고, тогда не было бы причины Иисусу умирать, проливать свою кровь. 그냥 선지자들 보내서 죄짓지 마 이렇게 가르치시면 돼요. 율법 잘 지키고 천국으로 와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이 원죄의 문제는 그리스 예수 Но есть одна проблема, которую невозможно решить, если не Христос. Это первородный грех, за которым следует смерть. Закон дает нам возможность осознать, что мы грешные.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고 모든 죄악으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되고 해방됐단 말이에요. к о через веру в Иисуса м с в о б о д у от г р е Но вы знаете, какие стали появляться верующие, тип верующих. 야, Теперь есть люди, которые утверждают, можно уже не соблюдать закон, потому что мы получили свободу. Теперь мы свободны. 율법 이런 거안 지키고 살아도 상관없어. 거기에서 더 나가서 이제는 멋대로 살아도 나는 이미 구원 받은 거야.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성경에 보니까 있어요. 특히나 저 고린도 교회에다가 바울이 편지 보낼 때 거기에다 그런 내용들을 많이 썼어요. Вы знаете особое послание апостола Павла было коринфской церкви. 심지어 고린도전서 5장에는요 어떤 사람 나오는지 아십니까? п е р в к о р и н ф н м главе какие люди выходят, вы знаете? 자기 아빠의 아내를 취한 아들이 있어요. Есть значит сын, который возлежал с с 스 в о 마치 제가 보니까 엄마는 친엄마는 아닌 것 같아. То есть это была не его родная мама, а м а х а 옛날에는 한 남자가 여러 아내들을 얻었잖아요. Раньше б 그 아내들 중에 한 명인 것 같아. 그러니까 멀쩡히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Но дело в том, что это была семья верующего человека, и тем не менее они грехопали. То есть это было прелюбодеяние. прилюбодеяние. И вот Павел, услышав о таком событии в Каринской церкви, он просто пришел в шок. Крыса Паури и Рыки и Павел написал им. И там сказано, почему же этот человек до сих пор находится в церкви? 또, И почему вы не скорбите, что в вашей церкви произошло это событие? 그다음에, 죄를 허용하면 그것이 교회 안에 쫙 퍼져 들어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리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요. 막 율법을 막 생명처럼 지켜 가지고 이거 범하만안돼 이런 사람이 있고 И если есть тип людей, которые 어, соблюдают закон, как будто это их стимул, их жизни. 사람은, Но есть и наоборот люди, которые говорят, мы теперь свободны и можем жить, как нам хочется. И оба неправильно. Мы не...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해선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 구원받았으니까 멋대로 살아도 돼라고 가르쳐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을 바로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왜 그리스도를 보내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음, 그래서 오늘 복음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잘 어, 이렇게, 어, 붙잡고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붙잡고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В чем причина того, что Бог не мог не послать на эту землю Иисуса? Ведь можно было бы предположить, соблюдая закон, живя на этой земле доброй жизнью, мы бы пошли в Царство Небесное, но... Но дело в том, что таким способом нельзя попасть в рай. 바로 원죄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사단에게 사로잡힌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도 원죄로부터 우리 자유케 될수 없습니다. 성경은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피흘림이 없은 즉, 죄사함이 없는 이라 말씀하세요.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싹시 사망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죄의 문제는요, 피흘림과 사망, 피할림과 죽음 아니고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И вот этот первородный грех нельзя решить, если не кровь и если не смерть Иисуса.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께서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Именно поэтому и есть причина, почему Господь пришел на эту землю Христом. 그리고 피 흘려 죽으셔야만 됐기 때문에 십자가 지신 것입니다. <laughs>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의 문제를 끝내셨다 말씀하십니다. Потому что через пролитие крови Господа он дал нам свободу от всех грехов. 고난 당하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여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И через страдания Иисуса был открыт путь к встрече с Богом. 생명을 버리심으로 사단의 권세를 꺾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Итак, как он отдал свою жизнь ради нас, он победил сатану. 그러니까 주님은 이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와 있었던 인생의 근본의 문제를 완전히 끝내 버리신 거예요. 이수나고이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보 в л а 보시 또한 영접하는 자들마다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는 자들마다 하나님 주시는 생명 가운데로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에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의 인생을 하나님은 축복 가운데 이끌어 가십니다. по пути благословения. Самое большое благословение это то, что Бог вместе с нами. И каждый раз, как мы молимся, Бог дает нам ответ на нашу молитву. И ведет очень точно и четко нашу жизнь. До какого времени, 이르기까지, пока мы не пойдем в Царство Небесное, 그날까지, до дня нашей смерти, 순간, каждую секунду, вот это и есть Божье благословение, данное нам Богом. 그런 우리에게 사명도 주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에 보면은요. 빛과 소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소금이 맛을 잃으면 밖에다가 던져 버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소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음식 하실 때간 맞추는 게 소금이잖아요. соль употребляется во все виды блюд. Было время, когда панстер попал в больницу. 장염으로 입원했는데 소금 뺀 음식만 주는 То есть и у него была проблема с желудком. Ему давали еду, которая просто выводит соль и токсины с организма. 야 미치겠대. Это было что-то. То есть, представляете, еда без соли невкусная. Я думал, что я умру не от 어, желудка, от болезни желудка, от того, что не могу ничего есть. 제가 오죽하면 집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김치좀 갖다 달라 그랬대. п р е д с т а в л я е насколько это было тяжко? Я п 그때 장염 환자가 김치 먹어도 되냐는 거예요. И н а говорит: ты, 김치 못 먹으면 죽을 것같으니까 빨리 가져와. Я сказал, если я не поем к и 근데 그 소금이 <laughs> 맛을 잃었다. Но представляете, если соль потеряла свой вкус, где можно ее использовать? Надо ее просто выкинуть. Когда мы заходим домой в темноту, мы включаем свет. Но нету никого, кто бы в темноте включив свет или светильник поставил его под стол. То есть ставит его на стол, чтобы он светил во всем помещении. Если мы, имеющий благую весть, потеряем вкус и свет, мы просто будем как вот эта ненужная соль. Господь дал нам миссию, чтобы мы были светом для этого мира. Бог дал нам миссию благовествовать об Иисусе Христе. Это и есть содержание благовестия, описанное во всей Библии. Ну тогда, зачем же наконец Господь дал это слово закон? 이 율법을 괜히 주셔가지고 이거 안 지키면 뭔가 찝찝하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이유와 목적을 좀 제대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에 우리가 죄의식 같은 것에 사로잡힐 필요도 없고. 또 방종에도 빠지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디에 도달하게 되냐면 아, 그래서 우리 예수가 필요한 것이구나. 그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Господь дал нам закон, чтобы мы узнали или обнаружили в нашей жизни Христа. 어, Бог дал нам Закон, для того, чтобы у нас было правило приличия. 여러분, 어, что написано в 10 заповедях? 도적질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이 남의 것을 탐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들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지켜야 될 규범을 주신 거예요. 빡까 мы живём на этой з е 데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это о 왜 중요하냐면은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지인들에게 나 교회 다닌다 이렇게 말하면은요. 그 사람들 뭐 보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믿음이 좋은지 안 좋은지 관심도 없어요, 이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봅니다. нашей жизни. Если вы человек, которому можно довериться, на самом деле вы честный и порядочный, добрый. 그러니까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중에 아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사람이 왜 그래 이러면서 말하잖아요. 여기 보면은요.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10, 16절에 오늘 읽은 성경 16절 한번 봐 보세요. 16절 보니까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응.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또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죄와 죄로부터 멀어진 삶 혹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아, 멋지구나라고 생각할 만한 삶이 되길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니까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해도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연약하거든요. Но так как мы слабы и немощны, мы не можем соблюдать закон и поэтому грешим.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에 어떤 규례들을 주셨냐? 음. 죄사함을 위한 규례들을 주셨어요. И в о з н а е какой Господь дал закон. Он дал закон о п р о щ е 나의 연약함을 애통해하고. м а uh, у нас возникает сердце боль за то, что мы грешим. И мы каемся Богу за то, что мы такие слабые и немощные. И ветка заветное время опять израильский народ проливал кровь животного для получения прощения грехов. 애통해하며, 회개하며, 짐승을 잡아 피 흘리라는 이 말이 뭐죠? Что означает это? То, что человек, то есть верующий человек, он имеет возможность покаяться, пролить кровь животного и получить прощение греха. Это олицетворяет собой олицетворяет собой Иисуса Христа, который умер на кресте и на которого мы должны смотреть. 아, 되는구나, через закон мы должны понять, что есть проблемы, которые невозможно решить, если не Христос. И мы должны использовать закон для того, чтобы жить правильной жизнью. И мы обречены на то, чтобы грешить. То есть мы не можем соблюдать весь закон. 그럴 때는 애통함으로 회개하고 다시 그리스 붙잡으면 돼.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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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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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И неправильно то, что человек думает, если я получил спасение, могу жить, как мне хочется. Мы должны помнить, что есть закон, и когда мы его нарушаем, мы должны с болью в сердце покаяться у ног Иисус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Самое главное это распятие Иисуса. 십자가 앞에 나가고 또 나가고 또 나가야 돼요. Мы снова идём к Голгофскому кресту, к Христу. 여러분, 오직 예수의 연약만 붙잡으시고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참 자유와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율법의 사로잡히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으로 날마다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참 평안함과 자유를 누리는 Благослови, чтобы мы были верующими, которые наслаждаются истинным миром и свободой во Иисусе Христе. А сейчас благодать Господа нашего Иисуса Христа и бесконечный любовь Бога Отца нашего. Общение и водительство Святого Духа.